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부터는요, 우리가 그전에는 역사 속, 그러니까 영화 속 역사 이야기에 대해서 했다면 오늘은 주제를 완전히 바꿨어요. 오늘은 쏙쏙러닝 이중언어 카드게임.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원래 여러분들이랑 같이 만나서 했을 때는 같이 게임도 하고 그랬을 텐데, 아, 이 코로나 때문에 같이 만날 수가 없어서 어떻게 이거를 같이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어, 우선은, 어, 옆에 계신 선생님이랑 같이 시범을 보이면서 하려고 해요. 자, 우선 옆에 계신 선생님 누군지 되게 궁금하죠? 뭐, 선생님에 대해서 소개를 할게요. 선생님 먼저 인사해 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 베트남에서 왔습니다. Xin chào, tôi là người Việt Nam.
자, 베트남에서 오신 이예, 우리나라 말로 이예은 선생님이고요. 베트남에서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아, 저 오 년쯤 됐습니다.
오 년? 오 년 됐어요.
네네.
이제 오 년 전에 오셔서 어, 한국말 굉장히 잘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이유는요, 우리 친구들 요즘 영어 배우는 건 어떻게 보면 되게 기본이 됐어요. 그쵸? 그리고 주변에 베트남 엄마가 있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기왕이면 베트남 말을 좀 쉽고 재밌게 배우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어, 자, 보면 쏙쏙러닝 이중언어 카드 게임을 이제 만들었고요.
네.
이 카드 게임을 통해서 우리가, 어, 베트남 말과 그리고 한국말을 서툰 다른 외국인들도 함께 베트남 말, 영어, 한국말을 같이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자, 얘네들은요, 총 네 가지 지금 박스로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 동물과 식물. 그래서 귀여운 동물들과 그 다음에 뭐 꽃, 나무 뭐 이런 것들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 숫자와 색깔이에요. 그래서 뭐 일, 이, 삼, 사부터 백까지, 그리고 뭐 노란색, 파란색, 뭐 빨간색 이런 거에 대한 숫자 그리고 색깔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직업과 탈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뭐 경찰차, 소방차, 뭐 구급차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요, 요, 요즘 또 뭐 요리사, 뭐 경찰관, 뭐 이렇게 뭐 선생님 이런 단어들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제일 마지막으로는 사물과 신체. 그래서 뭐 책, 뭐 연필, 우산, 풍선, 그리고 그 다음에 뭐 팔, 눈, 코, 입 이런 거에 대해서 베트남 말은 어떤 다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볼 거고요. 우리가 그냥 공부하자 그러면은 하기 싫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게임을 통해서 할 거예요. 게임을. 그래서 이 게임을 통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 이 게임이 총 세 가지 들어있는데요. 오늘은 이 중에서 한 가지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쏙쏙러닝 스텝 원의 첫 번째 게임은 메모리 게임입니다. 자, 메모리 게임 많이 해보셨죠? 자, 메모리 게임은 똑같은 그림이 있는 게 쌍이 돼가지고 두 개씩 있는데요. 자, 악어 카드도 한국어와 베트남어 두 개 있고요. 말 카드도 한국어와 베트남어 두 개 있습니다. 고양이도 똑같이 있고요. 자, 이렇게 종류별로 다 있어요. 그래서 자동차도 마찬가지고요. 자동차, 뭐 경찰차 똑같이 그림은 똑같은데 하나는 한국어, 하나는 베트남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자동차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것들을 하고 싶은 단어들만 모아서 섞어주시면 돼요. 저는 어, 동물 카드로 할 건데요. 동물 열두 종류, 열두 마리. 근데 각각 베트남과 한국말로 되어 있으니까 스물네 마리의 카, 스물네 개의 카드가 있는 거죠. 얘네들을 섞어주세요. 마구마구 섞어주셔야 돼요. 자, 이게 한 박스당 어, 동물과 식물 삼십 장씩 두 종류, 한국어, 베트남어, 그리고 육십 장, 뭐 숫자와 색깔 육십 장 각각 있는데요. 그것들을 모두 다, 아이고, 모두 다 깔아놓고 하면은, 어, 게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어, 몇 개만, 어, 아이들이 어릴수록 수가 좀 적어져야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고요. 자, 아까 막 섞었죠? 섞은 다음에 깔아놓습니다. 자, 카드를 이렇게 깔아놓고요. 근데 지금 보면은 스물네 장의 카드가 깔려 있어요. 근데 한 박스에, 그러니까 동물과 식물, 뭐 숫자와 색깔 한 박스에 삼십 개의 단어가 들어있어요. 그러면 육십 장의 카드가 들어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육십 장을 다 깔아놓으면 게임 못해요.
네.
하다가 짜증나요. 못 찾아가지고.
그럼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나, 어, 엄마들이나 뭐 친구들이, 어, 나는 몇 장 정도만 가능하겠다라는 거를 해서 그 수에 맞춰서 깔아놓으면 돼요. 지금 같은 경우는 총 스물네 장이니까 베트남어 열두 장, 한국어 열두 장, 그렇게 스물네 장을 깔아놓은 거예요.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단어는 열두 개의 단어가 들어있는 거죠. 자, 그러면 아까도 설명했듯이 먼저 카드를, 자, 메모리 게임의 수-, 어, 방법은요.
네.
또 카드를 찾는 거예요. 똑같은 카드를. 자, 사자 나왔죠? 똑같은 사자를 찾아야 돼요. 어, 아니네요. 그러면 다시 뒤집어 놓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 하세요.
네. 저 한번 해볼게요.
고양이.
고양이. 어? 또 안 되네요.
예. 자, 그럼 여기 고양이 있었고 여기 앵무새 있었고 이렇게 그, 생각해 봐야 돼요. 어디에 뭐가 있는지.
어.
Hươu cào cổ.
우와!
아, 축하해요, 선생님.
네. 자, 그러면 요거는
어. Hươu cào cổ.
기린. 그래서 이거는 이제 내가 한 사람이 가져가는 거예요.
어, 이렇게구나.
자,
네. 저도 해볼까요? 돼지 없는데.
아니죠. 그럼 다시 뒤집어 놓고요. 자,
Con voi.
아까 코끼리가 없었죠? 한번, 아, 음.
없어.
오,
아,
오, 있죠?
오, 축하해.
여기다 여기 이렇게 하고, 음.
Con thỏ.
토끼.
그래요.
그리고 가져갔던 사람은 한 번 더 기회가 있어요. 한 번 더 하세요.
아, 그래요?
예, 제가 아까 까먹고 저는 안 했네요.
음, con
말.
con hổ 없네.
자, 그러면 다른 걸 한번 집어볼까요?
어, 아까 했는데.
아까 했던 거, 아,
앵무새요?
앵무새 아까 있었는데. 아, 오, 아, 아니네, 아니네.
아, 여기구나. 아, 아니, 아니, 아니.
에, 아까, 아까 분명히 어디 있었는데?
아까.
잠깐만.
네, 맞아.
오! 아까 여기 있었죠?
네.
네.
Con vẹt.
앵무새. 그리고 한 번, 저는 가져갔으니까 한 번 더 기회가 있어요.
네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깐, 얘 아까 어디 있었는데? 어디 있지?
어디지, 어디지?
여기 있나?
아,
아싸!
축하해요. 또?
네.
Con hổ.
호랑이. 저, 저 한 번 또 있어요.
한 번 더요?
음.
어떡해, 어떡해. 아, 음,
얘 아까 있었는데? 어디 있었지? 여기 있었나? 아, 이런. 다시 뒤집어 놓고요. 음.
잠깐. 자, 아, 음, 아까 봤는가?
아, 아니에요.
아이고.
네. 어?
아,
얘다.
아싸.
아싸! <laughs> 자,
어떡해. Con sóc.
석, 다람쥐. 저 한 번 더 해요.
네.
얘 아까 안 나왔던 애 같은데? 어, 아까 말 나왔었는데, 그쵸?
네네, 만나는데요. 어디지요?
거기 아닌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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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아니, 한 번 뒤집었으면 해야 돼요. 예. 음. 아, 사자 거기, 아, 모르겠는데. 오!
오!
음. 여기, 이렇게 하고.
sư tử.
사자. 한 번 더 하세요.
네. 오.
오! 돼지.
Con lợn.
음. 또 한 번.
또 한 번요.
어, 아까, 악어, 아까 어디 있었지?
아, 그 여기에 할까?
어, 아니죠, 아니죠.
아니.
자, 그럼 아까 여기 와. 아! 강아지. 어? 아니네. 예. 아까 코끼리 있었는데?
정부 그 어디 할까?
아,
아니야.
예.
<laughs> 아싸.
아싸. <laughs> 자, 가져가면서 꽁쪼 개.
Con chó.
한 번 더 할게요. 아까 고양이 있었는데? 아!
<gasps> 축하해요.
어, 꽁, 꽁매어 고양이.
Con mèo.
한 번 더. 아, 아니네. 음. 음. 음.
아, 나왔다.
아.
다 나왔다.
응.
Con voi, con voi, 코끼리.
꽁보이, 코끼리. 아, 여기 있었지? 아!
아, 끝났네.
악어.
Cá sấu.
그리고
Con ngựa.
꽁너, 말.
Con ngựa.
자, 그러면 내가 가진 카드의 수를 세는 거예요. 여기 세요. 하나, 둘, 셋, 넷.
여섯 장밖에 없는데요.
저는 열여덟 장, 여섯 장. 그럼 제가 이겼습니다.
네.